오늘 할 게임은 Six Bodies, 6개의 몸이라는 뜻의 해외 인디 공포게임이고요. 게임의 내용은 드라이브를 하던 당신은 기름이 떨어져 주유를 해야 합니다. 하지만 조심하십시오. 그에게 잡혀선 안 됩니다. 라고 하는데 어떤 게임일지 플레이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플레이. 뭐야? 왜 시점 왜 이래?
That was Discourse on the Dance Floor by DJ Big Cheese.
아, 차 아니네.
Keep an eye out for that in your local stores.
야, 미세먼지 대박이다.
We're going to take a statement now from Officer Bogg, the man responsible for uncovering 5 bodies, victims in a series of mysterious attacks in the Idaho countryside.
라디오가 나오고 있네? 뭐라고 하는 거지? 라디오에서?
Officer Bogg?
Hey, thanks for having me.
Glad to have you on.
네, 기름이 다 떨어져 간다고 했는데 게임 설명에서.
So the question on everybody's lips, what exactly is going on?
Well, it's the damnedest thing.
아, 저기 주유소 있네.
I was driving down Route 45, and at first I thought I hit a deer or something because the hood of my car just splattered with blood.
저기서 주유하면 될 듯? 뭐 어디선가 5구의 시체가 나왔다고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것 같아요. 뭐야 이건? 화장실이야? 화장실 가자 일단. 어, shit. 응? 뭔 소리 나지 않음? 그치, 뭔 소리 나죠? 뭐지? 아씨, 똥 싸나봐. 일단 기름 떨어졌다니까.
Sounds like you already have.
We're done here.
아, 라디오 안 끄고 와?
I'm only trying to...
오케이. 결제해야지. 저기요. Pay to gas. 뭐냐 이거? Five more dead. 아까 얘기했던 거네. 5명의 시체. 아까 얘기했던 거 같고. 아니 뭐 살려고 왔는데 왜 하나도 없냐? 물건이? 네? 저기요. <laughs> 잠깐만, 이거 피 아니야? 제임스? 이름이 제임스네. 수고. 왜? 야, 문이 왜 안... 열어주세요. 저기요. 저기요. 어? 뭐 이렇게 개소리 뭐야 이거? 왜 이거 왜 잠겼어? 아, 왜 닫았어? 이거 언제 설치했어? 어? 아니 뭐야? 저 웃기게 생긴 사람이 날 가뒀어 여기다가. 뭐지?
여기가 직원실인가? 아니네? 어? 키! 열쇠? 어디로 나가야 돼? 여긴가? 아, 여기. 다른 데 없나? 아까 화장실에 있던 사람한테 좀 도움을 좀 청하면 안 되나? Enter hatch. <laughs> 아, 다시 내려오네? 여기서 탈출해야 돼. 앉아서 움직일 수 있다. 아니, 기름 넣으러 왔다가 지금 뭐죠? 이상하게 생긴 2D 아저씨한테 잡혔어. 이거 지금 3D 게임인데. 여기서 뭐 얻을 수 있는지 한번 확인해봐. 아, 키가 필요하대. 뭐가 필요할 것 같은데? 여기서 열쇠를 좀 찾아보자. 열쇠. 열쇠, 열쇠. 열쇠 있네. 아, 깜짝이야. 뭐야 저거. 저 아저씨 <laughs> 근데 옷을 벗으셨네? 상의만 벗으신 거겠지? 이렇게 가자. 아, 여기가 뭔가 나가는 출구 같은데? 그러면 아까 그 열쇠 필요한 그 문으로 가자. 잠깐만. 아, 길이 뭐 이렇게 짐을 되게 미로처럼 쌓으셨네. 정리 못 하시네. 아까 문이 어디였죠? 아, 저기다. 그런가요? 문 닫아. 왠지 불안한데 잠깐 flashlight는 없고 조심.
이거 뭐야? 드라이버. 왜, 뭐, 누구야? 뭐 있어? 누구 있냐고. 아, 대답을 하세요. 울지 말고. 설마. 아니지? 아, 뭐야. 아까 그러면은 드라이버 이쪽에 쓸 수 있는 것 같거든요? 아까 보였잖아. 아, 뭐야, 뭐 버튼이 있어, 여기? 아, 아까 처음에 봤던 철문 열렸나 보다. 아, 미친, 뭐야. 걸리면 안 되나 봐. 또 이런 거 제가 잘하죠. 아, 깜짝이야, 씨. 아이, 뭐 소리 없이 달려오네? 아, 챙겼지. 아까 걔 왜 우는 남자 이제 안 나오네? 한 번 나오고 마나봐. 아, 왜 소리 없이 오냐고, 저거. <laughs> 어이가 없네. 왜 소리 없이 오시냐고요. 아니, 막, 하하하, 뭐 이렇게 소리를 내면서 와야지. 아니, 슬금슬금 오면 어떡해. 어이가 없네. 아, 뭐야! 아, 아니, 여기도 오는구나. 아니, 저 문 열고 시작 아니었어? 저 개구멍 열고 시작 아니었냐고. 반칙이잖아. 어이가 없네. 아니, 킹 받는 게 여기 있다. 킹 받는 게 올 땐 소리 없이 오다가 왜 걸리면은 런 열고. 아, 왜 안 뛰어 얘? 아, 좀 뛰어. 안 뛰어. 왜 안 뛰어? 안 뛰는 키 있었잖아요. 아니, 걸리면은 무조건 죽는 거야?
아, 그런가? 너무 못 뛰네. 너무 못 뛰는 거 아니야, 그러면? 이건 발소리가 안 나네, 앉아서 하면. 어딨어? 아, 망할 2D 캐릭터. 깜짝 놀라게 하네, 자꾸. 오케이. 못 봤다. 발소리만 안 내면은 괜찮은 듯? 맞나? 어딨냐, 얘? 아니. 아, 캠핑하지 마세요. Tunneling 오지네. 응? 아니, 왜 내 근처에서만 놀아? 내 근처에서만 노시냐고요. 이건 체력의 문제가 아니고 애초에 걸리면 좀 힘드네. 이 망할 2D 캐릭터. 일로와. 어딨어? 아, 저기, 잠깐만. 아, 잠깐만. 아! Good. 아니, 저 2D 종이 같은 사람이 왜 이렇게 깜짝 놀라게 해? 이렇게 와서 안 보여. 안 보여. 아, 시야. 어디 있어? Good. 좀만 전진해.
숨어. 멍청해서 못 보죠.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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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 왜 제자리에서 갑자기 도세요? 왜 저 자리에서 도시냐고요? 아니 뭐 처음부터. 잠깐만. 여기서도 죽을 수 있기 때문에 조심. 이건 나에게 빡센데? 거의 앉아서 가야 되는 게 국룰인데 여기 사이로도 볼라나 얘? 못 보나? 가보자. 아, 뒷걸음질. 아, 깜짝이야, 씨! 어디로 온 거냐고요. 아, 소리 없이 오니까 진짜 혐이네. 야, 상남자다. 일단 여기까지 걸어가. 아, 더럽게 나가기 힘드네. 여기 있다. 깜짝이야. 왜 이렇게 말랐어? 아니, 여기 왜 못 들어오지? 아까 들어왔잖아. 오케이. 올라갔고. 여기 있다. 이 사이로도 볼라나?
아니 이건 좀, 아니 이거 100% 못 봤잖아요 방금. 좀 아니잖아. 굉장히 멀리 있지 않는 이상 뛰면은 듣는 것 같아요. 오히려 걷는 게 조금 더 나을 수도. 아, 근데 걷는 거는 이렇게 기어가는 거는 속도가 좀 비슷한 것 같은데. 일단은 들어가. 아니 은근히 어려워. 저기 갔다. 근데 제가 다시 금방 돌아온단 말이지? 왜 이쪽으로 자꾸 돌아오지? 이쪽 루트가 편한데. 랜덤으로 거의 움직이는데. 뒤돌아보나? 한번 해주고. 잠깐만, 여기 사이로 볼 수 있는 것 같아. 얘. <laughs> 씨. 아니, 나 진짜. 아, 되게 민감하네. 아니, 무슨 이상한 틈으로 다 봐. 아, 나 진짜. 이번 클리어합니다. 봐봐, 이렇게 가는 거랑 걷는 거랑 걷는 게 조금 더 느린 것 같기도. 어딨어 또? 어딨어? 어딨냐고. 알겠다. 이쪽을 공략하자. 왼쪽쯤으로.
왼쪽 쯤을 공략해서 저기 있다. 이쪽으로 오면은 죽는데? 오케이. 저쪽으로 가네? 아! 어딨어? 안 보여. 안 보여! 여기 있다. 아, 겁나 안 보여, 은근. 여기 있다. 앉아. 이 틈으로 봐. 아, 또 이쪽으로 오는데? 걸린 거 아니지? 저쪽 왔다. 마지막 기회다. 아까 철문이 이쯤이었단 말이야? 이쯤. 런. 아, 이렇게 게임 끝났네요. 네. 그러면 현재 데모 버전이라고 하네요. 일단은 게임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재밌었습니다.